설마. 오. 세 번 남았다. 여러분들, 세 번만 이기면 저는 이제 루저의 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거 얻으려면 이백 연승을 달성하고 아니면 천승을 달성하면 드립니다. 둘 중 하나예요. 과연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안에 끝내보자. 자, 삼 승 남았고요. 화이팅! 삼 승부터 시작이니. 그렇지! 오, 뭐야. 그렇지! 더블 킬! 너무 좋고. 올라가서 아까비. 와, 이거 맞췄네. 잘한다. 하지만 그럴 수도 있지.
꺼져!
나이스! 이 점만 남았다. 가서 잡아버리고. 그렇지! 마무리로 카바! 자, 이 승 남았습니다. 이 승. 첫 번째 백 들어가자. 그렇지, 가자. 오케이, 좋아요. 아! 오른쪽에 있었네. 까비. 아, 또 여기 있네. 까비. 아, 제가 잡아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 좀 잘해. 아, 미치겠다, 그냥. 나이스. 그렇지! 좋아요. 아! 얘 계속 줄 타면서 대기하네. 큰일 났다, 이거. 아, 이거 졌다. 이거 지면 안 된다.
오케이. 할 수 있어. 우리 이 주 남았으니까. 이 주만 잘하면 돼. 내가 갈 거야. 어. 오, 뭐야? 뭐 날라간대 방금? 조졌다 이거. 으악! 어우 진짜. 야, 이것도 지겠다. 아, 돌아버리네 그냥. 오, 이겼다. 나이스. 오, 잠깐만. 이겼어. 오, 뭐야, 한 번 나갔어. <laughs> 상대 빡쳤다. 한 번 나가가지고 빡쳤다. 오, 무섭게 무섭게 상대하네 저기서. 야, 이거 이겨야 돼. 한 번 나갔어. 어? 아씨, 이거 지면 안 돼. 뒤에 줄 모르니까 나 뒤에 봐야겠어. 오, 오, 오. 어, 뒤에! 뒤에 제발! 뭐야, 얘네 왜 죽었어? 나이스. 복수다. 이번엔 진짜 복수할 차례다. 아, 이건 못 잡았다. 그렇지! 좋다, 우리 뉴비. 진짜 뉴비인지 모르겠지만 좋았다. 어, 잠깐만. 이거 나 잡아야 되는데. 그렇지! shift lock으로 컷! 일장만 끝난다. 지금! 돌진! 아, 까비. 나이스. 좋았어! 복수했어요. <laughs> Shift lock 좋았다. 한 판 남았는데 이길 수 있을까? 자, 마지막인 사 대 사 할 건데 꼭 이겨보자. 파이팅! 이겨보자. 무조건.
아! 뒤에 있는 줄 몰랐는데? 어? 잠만. 이런 싸발. 아! 야, 뒤 좀! 뒤에 봐! 아이씨, 기다려봐. 아우, 잠깐만. 얘만 잡아야 되는데 어디 갔냐? 얘 어디인지 몰라. 어, 저기 있다. 오케이! 내가 세 명 잡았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
뭐야, 얘? 아, 저기 있었구나. 너만 믿는다. 그렇지! 좋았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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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이 대 사라니. 우리 팀 죽지 마! 포기하면 안 돼! 포기하면 좆된다고! 좋았다. 좋아, 나이스. 한 명은 몰라? 어디 갔지? 어, 저기 앞에 있다. 나이스! 그렇지! 야, 일 점만 잘하자! 일 점만 잘하자, 제발. 야, 이거 지면 진짜 억울해? 이거 진짜 이겨야 돼? 좋았어. 제발! 마무리 사 개까지!
아니야.
아! 뒤에 있었어요.
Two hours later.
예! 자, 이렇게 해서 드디어 천. 아, 여러분들 축하해주세요. 이천 승 달성했습니다. 한번 껴보자. 와! 야, 나도 이제 이거 얻었구나. 한번 보자. 아이, 붙어있지 말고. 안 보이잖아. 와. 아이, 붙어있지 마. 오, 이렇게 생겼구나. 자, 이렇게 저는 이천 승 찍었고요. 다음에 제가 리뷰도 하겠습니다. 제가 이 게임 시작한 지 사 개월인가 오 개월 됐는데 최종으로 템 얻게 됩니다. 다음 리뷰 때 만나볼게요.